아유, 진짜 아무도 없네. 이 라면 누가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?
어, 한 젓가락 하시죠.
아이씨, 헛걸음했네. 아이고야, 너 거기 있었냐? 감쪽 같다, 야.
네, 아닙니다.
뭐가 아니야, 뭐가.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뭐가 아니야, 이 새끼야.
우리 아가 시키지도 않은 짓 한 겁니다.
하, 이 새끼 봐라, 이거. 야, 자.
그건 민주주의 국가에서 막 이래도 됩니까?
아이, 불법 체류자 새끼가 진짜, 이씨. 일로 와.
누가 불법이야. 합법된 지 언젠데.
일로 안 와? 하나, 둘,
아, 미치겠다.
들어와. 이 새끼가, 이거. 사고 치지 말라니까 말도 안 듣고, 이씨. 아유, 씨. 다 깨졌어, 다 깨졌어. 야, 너 따라와. 갈 데 있어, 따라와. 자, 그만 먹어, 빨리.